인사이트 이별님 기자. 테니스 황제 로저 페더러가 호주 오픈 이후 사십구 일 만에 재회한 한국의 정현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지난 십육 일 한국 시간 정현은 미국 캘리포니아주 인디언 웰스서 열린 비엔피 파리바 오픈 팔 강에서 페더러에게 세트 스코어 영에서 이로 패했다. 이번 경기에서 정현은 비록 테니스 황제의 높은 벽을 실감했지만 지난 일월 호주 오픈 당시보다는 좋은 기량을 보여줬다. 호주 오픈 당시 페더러와 맞붙었던 정현은 발바닥 물집 부상으로 인해 경기 도중 기권을 선언한 바 있다. 약 두 개월 후 페더러와 재회한 정현은 그를 상대로 팽팽한 승부를 이어가며 열 세트를 접전까지 따라붙었다. 오에서 오 동점까지 열 세트를 몰고 간 정현은 비록 오에서 칠로 패하긴 했으나 세계 랭킹 일 위 페더러를 상대로 놀라운 경기력을 보여줬다. 경기 후 페더러 역시 정현이 놀라운 변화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페더러는 같은 날 미국 뉴욕타임즈와의 인터뷰에서 이날 내 생각에 오늘 정현은 호주 오픈 때와 완전히 다른 경기를 펼쳤다며 정말 힘든 경기였다고 운을 뗐다. 이어 물집 부상을 이렇게 빨리 회복하고 돌아올 줄 몰랐다며 나라면 이토록 빨리 경기에 나서지 못했을 것이라고 정현의 빠른 회복력에 대해 놀라움을 드러냈다. 페더러는 정현이 이날 보여준 경기력에 대한 극찬도 잊지 않았다. 그는 정현이 보여준 플레이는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향후 훌륭한 선수가 되리라고 생각하다며 내가 정현을 바라본 이후로 그는 끊임없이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극찬했다. 한편 정현은 비엔피 파리바 오픈 팔 강 진출로 백팔십 점의 랭킹 포인트와 함께 약 일억 칠천만 원의 상금을 획득했다. 아울러 다음 주에 발표될 세계 랭킹에서 이십삼 위에 오를 것으로 전망돼 현역 아시아 선수 최고 랭킹을 기록할 것으로 보인다. 명실상부 아시아 최고 자리에 오른 정현은 오는 이십일 일부터 미국에서 열리는 시즌 두 번째 에이티피 투어 천 시리즈 마이애미 오픈에 출전할 예정이다. 이별님 기자.